우리나라가 최빈국에서 선진국으로의 성공 신화를 쓸 수 있었던 바탕에는 교육만큼은 포기하지 않았던 우리 선조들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단지 경제적으로만 부유한 나라가 된 것이 아니라 미래를 꿈꿀 수 있는 진정한 강대국이 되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한국을 방문한 뒤에 한국의 놀라운 시민의식의 경외감을 느꼈다는 영국인 대학 교수의 경험담입니다. 한국을 보고 진정한 강대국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영국 대학 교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인이고 대학 교수인 존슨입니다. 저는 현재 영국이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문화권을 형성하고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강대국이라는 사실이 뛰어난 문화를 뜻하는 것은 아니더군요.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를 가게 된 뒤에 진정으로 뛰어난 문화라는 게 무엇인지 체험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어울려 살게 되면 문화를 형성해요. 그건 시민의식과도 직결되는 부분인데 그 의식들이 나라를 탄탄하게 발전시키기도 하고 패망의 길로 인도하기도 하죠. 많이 알고 있는 것처럼 영국은 민주주의의 대명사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짧은 역사를 지닌 나라지만 민주주의가 빠르게 정착할 수 있었던 건 시민의식이 한몫했어요. 시민의식이란 사회적 참여와 개인의 책임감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이죠. 시민들 자신이 권리와 의무를 이해하고 그들의 행동이 사회에 영향을 끼친다는 걸 인정한 뒤 움직이기에 가능했다고 전 생각해요. 그렇게 자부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런던에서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는 일이 생겼는데 소위 지식층에 속한다고 생각했던 저희 생각이 전혀 다르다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많이 배우거나 저처럼 상위권 계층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면 영국은 생각보다 무질서한 부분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영국은 땅덩어리가 넓어 차를 타고 이동해야 하지만 도심에는 지하철이나 버스가 잘 되어 있어요. 물론 이런 이야기는 제가 직접 겪기 전까진 들었기에 그렇다고 알고 있고 그런 줄 믿고 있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영국이라는 나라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능력도 있고 그만큼 일처리도 합리적으로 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지하철에 있는 도심으로 학회를 갈 일이 있었어요. 세미나는 다양한 곳에서 이루어지는데 주로 각 대학에서 하는 경우가 많지만 특별한 곳에서 다양한 사례들을 접하는 경우도 많죠. 그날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숙소에서 차로 이동하는 게 아니라 지하철을 타고 목적지로 이동하기로 했어요. 그날 주제가 영국의 문화를 얼마나 알고 있는가 였거든요. 문화라는 것 자체는 삶과 직결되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발전된 도시의 지하철을 이용해 영국의 시민의식과 문화에 대해 논하고자 했어요. 사실 지하철 타기 전까지 이런 걸 논할 가치가 있을까 싶었어요. 너무 뻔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저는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보고 믿을 수 없었어요. 몇 계단 내려가지 않았는데 주변에 보이는 건 온통 쓰레기뿐이었거든요. 마치 청소를 며칠이나 하지 않은 것 같았어요. 그리고 알 수 없는 이상한 냄새들이 불쾌한 느낌을 주기 충분했죠. 저도 모르게 미간이 찌푸려지면서 주변을 곁눈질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상황들이 맞는지 궁금했거든요. 그리고 저만이 상황이 믿어지지 않고 불편한지 알고 싶었습니다. 주위를 살펴본 결과 당황하고 이상하다고 느끼는 건 저뿐인 것 같았어요. 아무도 주위를 신경 쓰지 않았으니까요. 무엇보다 표를 끊으러 가기 전 이미 노숙자들이 신문지를 덮어쓰고 누워있는 모습들을 보며 상당히 무례하다는 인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공용 공간이니까요. 개인 공간이 아닐 뿐. 영국인뿐만 아니라 영국에 여행 온 여행객들도 이용하는 곳인데 부끄럽지도 않은지 신문을 이불 삼아 누워있는 노숙자를 보니 영국의 시민의식이 걱정되었습니다. 불쾌하게 느껴졌던 감정은 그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싫어하게 만들었어요. 하지만 슬프게도 그건 시작에 불과했죠. 지하철 내부로 들어갔을 땐 시민의식이 아니라 최소한 타인에 대한 배려조차 하지 않는 사람들을 보게 되었거든요. 함께 이용하는 공용 공간이지만 지하철 문이 열리면 내리는 사람과 타려는 사람들이 맞물려 어깨를 부딪히고 위태롭게 탑승해야 했어요. 지하철 내부도 어지러운 건 마찬가지였습니다. 정리정돈이 안 된 것 같은 모습이었거든요. 사람들은 앉아있기도 하고 서있기도 했는데 다른 사람의 불편함은 아랑곳하지 않는 것 같았어요. 앉아있는 사람들 중에는 옆 사람이 불편하든 말든 다리를 활짝 벌리고 앉아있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한 사람당 앉을 수 있는 좌석이 정해져 있는데도 말이에요. 늘 자동차를 타고 이동하고 도심의 메인거리 외에는 다녀본 적 없어서 이렇게 무질서한 모습을 정말 처음 보았습니다. 항상 영국은 발전된 나라로 높은 시민의식을 지녔다고 자부했어요. 그렇게 대학에서 가르쳤고 그런 사람들이 주위에 많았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건 제가 사는 환경이 특수한 조건이었다는 걸 이제 깨닫게 되었습니다. 연신 티비에서 말하는 사회 문제들이 단지 작은 문제를 부풀려 말하는 거라 생각했거든요. 티비는 사람들을 선동하는 도구 중 하나일 뿐이니까요. 물론 영국 내 언론이 다른 나라 언론보다 정확하고 사실을 말한다는 건 동의해요. 단지 내가 직접 경험했던 부분에서만 믿고 싶었던 거죠. 영국 내 실상을 직접 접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너무 뻔하고 재미없을 것 같은 그날의 세미나는 열띤 토론을 하며 영국이 앞으로 가야 할 길 시민의식이 높아질 수 있는 방법. 그래서 생각했어요. 세계 주요 도시들을 돌며 시민의식을 비교하려는구나라고 말이에요. 영국 내에서도 실제로 접하지 않고 저처럼 책이나 티비로만 정보를 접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그 세상이 진짜고 전부라고 저처럼 믿는 거죠. 하지만 실제 삶을 본다면 그렇지 않다는 걸 알게 되고 자신의 생각이 얼마나 편협했는지 깨닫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한국행 비행기를 타러 공항에 도착했어요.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기 위해 출국 수속을 받는데 확실히 한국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이 비행기를 타기 위해 대기해요. 대기자의 모습들을 보고 어느 나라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많다고 정의할 수 없죠. 하지만 한국행은 한눈에 보아도 한국 사람들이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왜냐면 그들은 자세부터가 달랐거든요. 자기 차례가 아닌데도 한 손에 여권과 비행기표를 들고 빠르게 수속을 마칠 준비를 했습니다.
다른 나라 사람들은 같이 기다리는 동행인과 이야기하거나 핸드폰을 보는 등 개인적인 시간을 보내느라 바빴죠. 아마 예전 같았으면 저 역시 주변 사람들을 유심히 살피며 다른 모습들을 찾으려 애쓰지 않았을 것 같아요. 무엇이든 영국 사람들이 월등하다는 착각 속에 살았으니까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는 걸 알고 한국으로 가는 이유가 있을 거라는 궁금증이 생기니 눈앞에 보이는 한국인들을 유심히 관찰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한국인들은 합리적인 걸 좋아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불필요한 시간은 나 자신에게도 도움이 안 되지만 뒤에 기다리는 다른 사람에게도 피해를 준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죠. 그건 한국에 도착해 내릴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느긋하게 내릴 준비를 하는 다른 외국인들과 다르게 한국인들은 빠르고 신속하게 움직였으니까요. 혹시라도 입구와 가까운 쪽에 앉은 이내 안쪽에 다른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걸 못 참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다고 어수선하거나 움직임이 커서 옆 사람에게 불편함을 주는 것도 아니었어요. 자신이 움직일 수 있는 최소한의 동선으로 움직이며 다른 사람에게 피해주지 않았죠. 한국 사람들은 자신보다 타인을 배려하는 사람인가. 처음으로 궁금증이 생겼어요. 그리고 여러 나라를 둘러볼 필요도 없이 영국 도시 다음이 한국 도시인 걸로 보아 아마 시민의식에 뛰어날 것 같다는 기대감이 들기도 했죠. 한국에 도착한 후 서울로 이동하는데 지하철을 이용해야 했어요. 영국과 마찬가지 조건인 거죠. 그 나라의 시민의식은 지식층에만 있는 게 아니니까요. 모든 국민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있을 때 그 나라의 발전된 모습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걱정되는 마음과 설레이는 마음을 반씩 가진 채 지하철로 향했어요. 초행길이지만 헤매지 않고 잘 찾아갈 수 있었던 건 영어로 된 안내가 곳곳에 잘 되어 있었기 때문이에요. 물론 마지막에 방향을 혼동해 길 가는 사람에게 물어봐야 했는데요. 그 한국인은 핸드폰을 보고 누군가와 연락을 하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제 주변엔 그 사람밖에 없었죠. 그래서 그 한국인이 자기 일을 끝낼 때까지 기다릴 참이었어요. 다른 방법이 없었으니까요. 모를 땐 누군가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게 가장 빠르거든요. 다행히 기다림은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한국인이 제가 옆으로 온 걸 빠르게 눈치채고 무슨 일인지 먼저 물었거든요. 전 지하철을 탑승하는 장소에 대해 물었고 친절한 답변을 통해 올바른 길을 찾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지하철에 탑승했는데 깜짝 놀라고 말했습니다. 청결했거든요. 눈에 보이는 휴지나 음료수 캔 같은 쓰레기들을 찾을 수 없었어요. 지하철을 탈 때 마시던 음료를 다 마시고 빈 병만 들고 있는 한국인을 보았고 그 한국인은 영국인처럼 바닥에 빈 병을 버리지 않더라고요. 자신의 가방에 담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시민의식이 상당히 높아 보였으니까요. 지하철을 탈 때도 영국과 다른 모습을 한눈에 찾아냈어요. 탑승하려는 문 양쪽으로 화살표가 있었는데 탑승자는 그 선에 따라 줄을 서야 했거든요. 지하철에 도착하자 한국인들은 먼저 타려고 밀지 않았습니다. 내리는 사람들이 안전하게 모든 내린 다음에서야 줄을 선 차례대로 안전하게 탑승했죠. 많이 돌아다니지 않았어요. 한국에 도착해 지하철을 탑승한 것뿐이죠. 한국인들의 일상을 아주 살짝 엿봤을 뿐인데도 영국 시민과 다른 한국 사람들의 배려심과 시민의식을 모두 볼 수 있었습니다. 지하철에 탑승한 모습들도 사뭇 달랐어요. 음악을 크게 듣거나 옆에 앉은 사람이 불편할 정도로 다리를 쫙 벌리고 앉는 사람들을 찾을 수 없었거든요. 그들은 한정된 자기 공간에 갇혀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그러지 않고서야 타인에게 피해를 하나도 주지 않고 아주 조용하게 이동할 수 없으니까. 그리고 신기했던 건 내릴 때였답니다. 한국에는 외국인 우대라는 게 있는 것 같았어요. 뭐랄까? 다른 나라에서 한국에 왔으니 좀 더 편하게 이용했으면 하는 한국인들의 행동이 고스란히 느껴졌다면 이해가 좀 빠를까요? 지하철을 타거나 내릴 때 어딘가로 이동하거나 식당을 들어갈 때 등 먼저 하라는 듯한 느낌을 상당히 많이 받았어요. 혹시라도 제가 불이익을 받거나 불편할까 신경 쓰는 느낌들이 들었거든요. 그 느낌은 불쾌하지 않았어요. 티나지 않게 예의를 차리며 저를 배려했죠. 하지만 한국 사람들이 일부러 그러고 있다는 걸 깨닫는 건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제가 어디를 가든 한국인들보다 좀 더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었거든요. 세 번째는 비슷한 일이 겹 일어나는 걸 알게 된 이후 한국 사람들이 절 배려한다는 걸 알았어요. 한국 사람들끼리도 어른이나 어린아이 다친 사람들을 보면 배려한다는 건 저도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저도 거기에 속한다는 건 기분 좋은 느낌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제가 한국에 머무는 시간은 단지 짧았던 며칠인데도 이방인이 아니었거든요. 그들의 삶 속에 녹아들어 함께 시간을 공유하고 공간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한국인들은 누가 시켜서 그런 것도 아니었죠. 아시아 중에서도 상당히 오랜 전통을 가진 나라라고 알고 있는데요. 조상대대로 그런 배려와 예의, 상대방을 생각하는 마음과 합리적인 행동 등이 디엔에이에 내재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한국 특유의 교육열도 한몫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시민의식은 민족 특유의 특성과 교육이 더해질 때 빛을 발휘한다는 걸 알게 되었죠. 영국의 지하철 같은 일상 문화를 직접 겪기 전까지 영국이 높은 시민의식으로 강대국을 이루었다고 생각했어요. 한국에 오기 전까진 교육열 하나만 더 높인다면 더욱 향상된 영국의 모습으로 발전이 가능하다고 토론까지 했죠. 하지만 한국에 오고 나서 처음으로 영국이 개척된 나라였다는 점이 안타깝게 느껴졌습니다. 영국의 모든 사람들이 한국 사람처럼 일상에서 타인을 배려하고 기본을 지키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교육이 꾸준히 이어지며 영국 사람들 디엔에이에 기재되어야 할 것 같거든요. 끊임없는 학습의 결과가 되면 영국도 한국 사람들처럼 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다만 아쉬운 건 그만큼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이죠. 대학에서 한국 문화를 강의할 때는 보여지는 요소에 집중했어요. 영화나 드라마에서 다루고 있는 심리들이 세계인들의 열광할 만한 요소들이 있고 그게 어떤 부분인지 살펴보며 문화를 선도하기 위해 어떤 과정이 필요한지에 대해 설명하는 게 제 주된 업무였으니까.
하지만 한국에 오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문화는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것으로 그 나라의 시민의식과 연결된다는 것 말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정서일 수 있죠. 한국을 둘러보고 작은 부분까지 살펴본 제 느낌은 한국이 너무 저평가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 이유는 국방력이나 국민 소득 같은 부분들이 있을 수 있죠. 하지만 문화적인 측면, 시민의식 같은 부분들만 살펴본다면 한국은 단연코 세계 어느 나라와 견주어도 뒤지지 않을 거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한국을 방문하는 동안 눈이 번쩍 뜨이는 경험을 했던 영국인 대학 교수의 사연이었습니다. 문화는 실제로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집단적 행동과 가치에 의해 형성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사회가 어떻게 발전해야 할지에 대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우리나라가 살기 좋은 나라로 외국에서 호평받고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나라를 이루고 있는 우리 한국인들의 시민의식이 상당히 높기 때문. 또한 정을 기반으로 한 따뜻한 심성도 우리 사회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는데요. 앞으로도 우리 사회가 남들에게 칭찬받고 본받을 수 있도록 살기 좋은 나라로 영원히 남아줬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특별한 한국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감동 시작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소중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